안녕하세요, 주식아저씨입니다. 금일 장전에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어입니다. 플레이어는 어제 신규 상장하고 나서 바로 이제 점상황 가면서 어, 상한가에 안착을 했는데요. 금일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매매를 꼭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한가 종목들은 한번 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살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움직임 보여주는지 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원방테크입니다. 원방테크는 어제 이런 음, 고점을 좀 뚫으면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이제 종가상 최고가로 어, 캔들이 마무리되었고요. 일단은 오만 칠천사백 원이 있고 고점이 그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할 때 금일 아마 갭이 떠서 아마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은 역사상 최고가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움직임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상한가 종목이기 때문에 갭은 어느 정도 뜰 거고, 그 이후에 시가를 이탈하고 나서 다시 시가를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일 때 어, 그 부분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종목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강한 모습으로 옆으로 지금 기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저점은 어, 높이고 노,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어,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특이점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에서 보통 어, 상장하고 나서 다 매물을 싹 버리거든요. 근데 얘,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계속 사고 있어요. 이제 기타 법인 같은 경우 이제 넷마블이 매도를 하면서 이때는 많이 나왔지만은 외국인 기관은 뭐 계속 지속적으로 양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뭐, 어, 이런 좀 특이한 모습에 한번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계속적으로 뭐 칠만 원이나 뭐 이쪽 부분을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이쪽 아래로 어, 자, 어, 하락을 해준다면은 음, 또 매수 타이밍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큐라클입니다. 큐라클은 어, 기술 수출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기대감으로 계속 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놈 같은 경우는 음, 요 자리, 요 자리에 눌림을 잡아보면 한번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많은 돈이 들어왔던 종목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갔다가 한 번에 이렇게 싹 죽는 경우가 겨우 드뭅니다. 올랐다가 내리고 다시 반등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좀 눌림을 주시해서 보면은 괜찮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삼일이라는 종목입니다. 삼일은 홍준표 관련주인데요. 홍준표의 음, 지지율 같은 게 좀 상승이 되면서 어, 상승이 어, 연 이틀 나왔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캔들상 종가 돌파했고 고점도 사천이백팔십오 원이었는데 그 고점을 종가상으로 돌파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상당히 음, 의미 있는 캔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바로 치고 나갈 수도 있는데, 요 안에서 한번 잡아보면은 매, 매수를 어, 매수를 좀 잡아본다면은 한번 튕겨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장 막판에 급하게 빠졌는데 역시나 이 부분이 뭐 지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로 더 내려간다면은 이 장대 양봉이 시작됐던 지점 쪽으로도 잡아볼 수는 있겠죠. 사천 원 round figure도 있고, 뭐 이쪽에서 나눠서 분할로 잡아본다면은 큰 무리 없이 어, 눌림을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그리고 신풍제약도 어제, 어, 간만에 일조가 넘는 거래대금을 터지면서, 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 딱히 어디에 엠티에스에서 나온 뉴스가 없었는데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제 저도 이 종목을 보긴 봤었는데, 어, 뉴스가 없어서 매수를 못했고, 음, 일봉상 조금 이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하기가 조금 애매를 했어요. 근데 사실 차트를 보, 본다면은 이런 갭하락을 하면서 생겨난 공백, 갭자리가 있죠. 이런 갭자리에서는 아무래도 매물 저항이, 어, 다른 곳에 비해서는 적기 때문에 이곳을, 이곳으로, 어, 올라와서 돌파하는 모습이 보이면은, 어, 조금 쉽게 올라갈 수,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때가 구만 오천 원, 아, 칠만 오천 원 정도인데요. 칠만 오천 원 정도 이쪽인데 여기서는 이제 너무 높은 자리였기 때문에, 어, 공략을 안 했고, 어, 일단 우선주도 같이 본다면은 우선주가 확실히 탄력이 더 좋아서 상승률이 더 좋습니다. 결국에는 시총 차이겠죠. 이 신풍제약 신풍제약 우 같은 경우도 뭐 이쪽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뭐 이제 이쪽을 지나치니까 돌파를 하니까 큰 상승이 나왔었죠. 구만 육천구백 원. 구만 육천구백 원을 이제 여기서 본다면은 이 정도 선이 되거든요. 여기 돌파하자마자 뭐 큰 상승이 나왔고, 큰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도 이 부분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지지하 저항을 조금 빨리 어, 파악을 할 수 있다면은 이제 돌파할 때도 그렇고, 돌파하고 눌림에서도 이제 자신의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매매 타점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이런 갭자리 공백을 노릴 수 있는, 어제는 이 갭자리를 돌파하고 끝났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일조 들어왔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워낙에 끼가 좋은 종목입니다. 여기 이 바닥에서 여기까지 이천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엄청난, 어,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돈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 종목에 돈이 들어오다 보니까 올리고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죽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금도 뭐 계속 하락 추세이긴 하지만은 반등을 이렇게 계속 주면서 내려왔다가 반등 주고 내려왔다 반등 주고 계속적인 이제 반등을 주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시장 주도주 종목들은 계속 살펴보고, 어, 관심 종목에서 사-, 어, 주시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어제 사천억이 넘는 대금이 들어오면서, 음, 어제 뉴스도 있었고요. 어, 폐배터리 시장에서 뭐 종합 이차전지 원료 회사로 도약을 한다라는 뭐 그런 뉴스 나오면서 큰 상승 보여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 일단은 이런 만 팔천 원 부근 지지를 했고, 만약에 이 부분에서 더 떨어진다면은 뭐 만 칠천 원 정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는 하지만은, 어, 평소에 그렇게 큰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은 아니고요. 가끔씩 보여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눌림에서는 약간 조심해서, 어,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대략적으로 이 정도, 어, 종목을 살펴보는데, 금일 시장, 어, 오늘 하루 마무리되면은 이제 연휴이기 때문에 항상 연휴 전에는 돈이 빠져나갈 수 있는, 어, 시장이 상황이 별로 안 좋을 수 있는 모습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금일은 좀 특히나 조심히 매매를 해야 되겠고요. 음, 뭐 제가 말씀드린 종목 외에도 뭐 에스케이사이언스 바이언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있고, 뭐 코로나 관련주들도 있고, 뭐 여러 종목들 있고, 기존에 시장에서 강했던 종목들, 뭐 맥스트, 맥스트 같은 경우는 어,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타는 모습이네요. 음, 이 종목도 워낙에 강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올라갔다 고점까지, 고점에서 이제 내려왔지만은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주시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씨엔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었죠. 이 종목도 이제 고점에서부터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오천 원 라운드 피규어가, 어, 계속적으로 이쪽 부분을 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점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 강했던 넥사도 있는데 한번 기존에 강했던 대장 종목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종목들을 같이 살펴보셨는데 오늘 매매에 큰, 음, 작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금일 하루도 수익 많이 나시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